불가능한 것을 얻으려면 불가능한 것을 시도해야 한다. 불가능, 그것은 나약한 사람들의 핑계일 뿐이다. 고로 불가능이란 없다.
1 엘릭서로 불가능에 도전.
야, 이거 어떻게 죽이냐? <laughs> 야, 초반부터 골치 아프겠는데? 에이, 기사 정도는 야 갖고 놀지 하나도 안 무섭다. 두 마리가 와도 하나도 안 무섭다. 야, 잠시만, 잠시만, 잠시만. 야, 이거는 없던 내용이잖아. 야, 이거 무슨 수로 볼로로 잡나? 어? 야, 이거 볼로 못 잡는다 절대로. 야, 이거 왜 잡노? 정답은 아무도 못 이긴다. 이게 말 같지도 않은 룰인데 절대 못 이긴다. 평소에는 볼로가 이렇게 셀 줄 몰랐는데, 야, 이거 뭐야 이거 진짜로. <laughs> 여러분들 이거는 진짜 그 누가도 절대로 이길 수가 없습니다. 다시 정비해가 다시 가볼게요. 아, 야, 여러분들의 핑계 대는 게 아니라 왜 또 하필 로켓병이고, 야, 거기다가 야, 고다까지 있다. 돌아버리겠네 이거. 야, 거기다가 발키리까지 있다. 야, 이거 이길 수가 없어요 진짜로. 야, 그 누가 도 이것도 이길 수가 없다 진짜로. 하지만 고통은 잠깐이다. 포기는 영원히 남는다. 자, 들어가자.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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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라치로. 자, 이 기세를 몰아가지고 야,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들어보자. 하마아재 넌 대한민국 1위야. 너의 힘을 한번 보여주자. 매니저님이 노래 꺼라 노래 꺼라 노래 꺼라. 야, 분위기 한참 안 좋은데 뭔 노래고. 여러분들 우리 이렇게 합시다. 메가나이트 하나만 넣읍시다. 더 이상의 타협은 없다. 고들이 날라오면 뭐하노. 나와라 메가나이트. 자, 한 발 더. 야, 메가나이트, 네 마음대로 오늘 그냥 아주 그냥 한번 놀아봐. 오늘 네 마음대로 아주 그냥 놀아봐. 설마 메가나이트를 들고도 지진 않겠지? 아유, 야, 오케이. 야, 분위기 너무 좋다. 야, 천천히 가보자. 메가나이트 들고도 지면 뭐다? <laughs> 더 이상의 패배는 용납하지 않는다. <laughs> 자, 진매나 뽑아주고, 자, 고블린 싹 다 뽑아주고, 야, 와, 다들 퇴근하노. 내 삶의 주인이신 하느님, 제발 이 하마아재의 기도에 답을 주시옵소서. 아, 또 참나. 야, 이마에 기도하는데 뭐 사람 성의를 봐서라도 야, 한 판 정도는 우째 해줘야 되는 거 아이가, 여러분들 아이가? 어? 야, 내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는데 오늘부터 나 교회 안 가고 절 다닐랍니다. 야, 요거는 내가 진 게 아니라 하느님이 지신 겁니다. 예?
하느님 mission fail.